와, 우와!
맛있어요?
야, 겁나 맛있다 이거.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요즘 이게 유행이라고 해서 난립니다. 뭐 제목 보셨겠지만 말차, 뭐 진작 이미 유행이었죠. 그래서 뭐 말차 아이스크림, 말차 과자, 말차 차, 심지어 뭐 말차 떡볶이, 뭐 여러 가지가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고 하려고 합니다. 예, 바로 가시죠. 그래서 일부러 옷도 지금 이렇게 입고 왔어요. 완전 말차 가루 색깔로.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야, 이게 왜 인기야? 와! 야, 이거 쓴맛 챌린지야. 와! 자, 일단 군대에서도 유명한 말차 건빵. 말차가 안 들어갔는데 이거는? 코코다스 말차 맛. 아니, 말차 느낌이 아니라 무슨 치즈 맛이 나는데? 잠깐만, 이거를 내가 말차를 찍어 먹어볼게. 이거 엄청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차 초코파이. 말차 맛이 아예 안 나는데요? 몇 그램 들어갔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먹어봤는데 전체적으로 말차 맛이 거의 잘 안 났습니다. 그래서 말차 떡볶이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치워주시죠. 와! 아니 이게 지금 와, 색깔이 일단 색깔은 너무 극혐이거든요. 와. 근데 은근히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애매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말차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 일부러 만든 느낌. 예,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한번. 와우. 그리고 여러분 크림 스파게티 맛이 많이 납니다. 자, 국물 시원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맵진 않아요. 아유, 국물 너무 빡세다 이거. 아니 이게 떡볶이는 그래도 먹을만한데 와, 국물은 좀 빡센데? 궁금하면 한번 드셔보시고. 약간 지금 걱정되는 게 말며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뭔가 느낌이 제가 말차에 대해서 좀 궁금해집니다. 이게 제가 아까 용형한테 좀 미리 좀 말을 해놨거든요. 제가 직접 말차 음식으로 물론 용형이 요리하지만 말차 음식으로 한번 제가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저 용형 스튜디오에 또 도착했고 말차 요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말차 색깔이 나와야 돼.
네. 네.
그냥 말차를 살짝 넣는다고 말차 요리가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오늘 형이 아까 4개 준비해달라고 그랬잖아요.
예.
말차에 좀 잘 어울리는 음식이 뭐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녹차가 크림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해봤는데
이제 크림새우, 말차 크림새우.
크림새우.
그리고 이제 제가 닭 준비했잖아요.
예.
이게 말차로 제가 한번 말차 치킨
설마 말차 치킨?
가겠습니다.
그 연두색 치킨이 가능해요?
연두색 치킨 가능하죠.
내가 아까 음식 먹어봤는데 너무 적게 넣으면 말차 느낌이 솔직히 아니야. 말차 첨가지 사실.
근데 우리 치킨은 후라이드 치킨이 있지만 뭐가 있어요? 양념치킨 있죠. 약간 말차로 시즈닝을 만들 거예요.
아, 양념으로.
말차 시즈닝을 만들어 갖고 완전 말차 이제 그 완전 말차 치킨.
아, 근데 이게 너무 맛없을 것 같은데 괜찮나?
그냥 말차. 형 또 뭐 좋아해?
내가 볶음밥.
그렇지, 볶음밥 줘야지.
말차 볶음밥?
말차 볶음밥. <laughs>
이 세 개 끝이에요? 아니면 하나 더?
그래, 또 형 여기 면 있잖아.
아, 말차 짜장면까지.
말차 짜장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네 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저는 이 네 개 중에 하나 정도는 오늘 8 정도는 됐으면 좋겠어요.
예.
진짜로. 개사기로.
네.
자신 있는 게 뭐예요, 네 중에?
지금 말차 크림새우.
말차 치킨은 자신감이 없어요.
말차 치킨이요?
네.
8 정도. <laughs> 약간 신호등 치킨 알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신호등 치킨 좀 괴식이었잖아.
신호치킨은 개맛없잖아, 솔직히. 냉정하게.
괴식은 아닌데 약간 그 녹색이 사실 그 맛있어 보이는 색깔은 아니란 말이지.
맞지, 맞지.
예, 그래서 좀 그렇다.
일단은 지금 새우를 이렇게 좀 했는데 여기 안에 말차를 넣을 건가요?
네네.
지금 여기 안에?
네. 자, 아니요, 말차는 안 넣고 흰색으로 튀긴 다음에 약간 말차 소스를 이렇게 그득 얹는 게 좀 더 맛있어 보일 거야.
아, 오케이. 여러분들 어떤 게 기대되냐면 말차 크림새우랑 말차 짜장면.
네. 네.
솔직히 치킨은 저는 큰 기대 안 해요. 왜냐면 제가 민트치킨 때나 신호치킨 때 크게 되어가지고 특히 민트치킨 더럽게 맛없거든요.
네. 여러분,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저희가 말차 음식을 만드는데 말차 정도가 들어가면 말차 요리긴 합니다. 왜냐면 이걸 말차를 메인으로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왜 말차 이런 과자들이나 말차 라떼나 떡볶이나 나오니 이거 뭐야?
예.
그냥 인기가 많아서?
지금 말차 자체가 인기가 많아요. 일본에도 제가 요번에 갔다 온 데가 교토거든요. 교토가 말차로 진짜 유명해요. 진짜 건물 막 5층짜리 디저트 가게, 말차 전문 가게가 있어요. 건물 5층짜리.
아니 그 정도야?
예, 그 정도예요.
아니 손이 안 뜨거워 근데? 아니 이건 내가 맨날 물어보는데 손이 안 뜨거워?
안 뜨겁죠? 뜨거우면은 저도 못 담그죠.
근데 내가 담그면 뜨거울 거 아니야?
해볼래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저 족발튀김 돼서.
아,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와, 근데 개 맛있겠다. 와, 50살 돼서 사업하는 것보다 지금 잘 될 때 용식당 같은 거 하면 뭐 감스트도 갈 테고 뿌꾸용도 갈 테고.
예. 그래서 열었잖아요.
아, 진짜 식당을.
진짜 식당이에요.
이번에?
영업 허가까지 되는 식당이에요. 그 식당이에요.
아, 이번에 스튜디오가 아니라 그냥 식당이야?
스튜디오 겸 식당 하는 거죠.
그러면 시청자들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팝업식으로 열 거예요. 매번 매일 여는 게 아니라 한 일주, 내가 일주일 이렇게 해갖고 공지를 하죠.
근데 열면 여러분들 진짜 하나만큼은 제가 보장할 수 있어요. 볶음밥 이건 전 세계 1등입니다 진짜.
연유하고 크림을 좀 넣고 먼저 이제 좀 섞어요.
예.
크림을 좀 단맛 그리고 크림 맛.
아니 연유 넣는 이유는 뭐예요? 아, 자, 이 식초죠?
아, 네, 식초를 살짝만 넣고.
오, 좀 많이 넣었는데?
진짜 신맛이 약간 그냥 이 느끼한 맛을, 예, 요게 진짜 말차.
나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말차 조질라고.
네,
예, 아, 이건데.
이건데 이제 이게 섞으면
근데 색깔이 나오네.
좀 더 기기. 오케이, 좀 더 기기. <laughs>
야, 근데 이렇게 하면 맛있는 거 맞냐? 나 걱정된다. 아, 이게 지금 사실 너무 많이 넣었거든요, 지금. 지금 맛 이상하지?
아니, 물 한 잔만 먹고.
야, 나도 한번 먹어봐도 돼? 근데 괜찮은데, 나는?
요게서 신맛 조금만 넣자.
야, 근데 말차 맛이 왜 안 나지? 아니, 내가 말며든 건가 아니면 다이어트 중이라 내가 모든 게 맛있나?
이제 소스 갑니다.
와, 야, 잠깐만. 색깔 예뻐. 근데 이게 지금 채팅창 민심이 반반이야. 의학도 있고, 고추마요 같다, 괜찮다, 샐러드 소스 같다. 자, 근데 이것도 많이 넣었다는 거.
따라따라따.
자, 냉정한 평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정한 평가 가보시죠. 시원하게. 오늘 왜 그거 안 해요?
이렇게? 야, 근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죠?
말차 맛도 나요.
말차 맞나요?
이 정도면 내가 말 맺은 게 아닌가. 아니, 말차 맛이 나는데 식초가 하면서 근데 또 달콤한 맛도 나, 지금.
예. 그렇죠. 왜 제가 크림이랑 말차랑 잘 어울린다는 게 뭔지 알겠죠?
예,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원래 말차랑 또 약간 그 레몬이 향이 좀 잘 어울려요.
야, 굿잡인데? 아니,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게 치킨 너가 준비한 레시피가 있구만. 뭔가 자신감이 있어 보이네.
아우, 있죠. 이거는 치킨은 저는 조금 자신감 있어요. 원래 옛날부터.
아, 자, 못 참겠다, 씨. 말차가 맛있는 게 아닐까?
제가 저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염지가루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치킨 염지제 있잖아요.
예.
그게 뭐가냐면 후추 3분의 1. 여러분들이 이제 사셔야 되는 게 요거거든요. 이 생강가루하고 마늘가루거든요.
야, 근데 생강은 넣는 이유가, 아니,
잡내하고 그 미묘한 향. 아까 그 후추랑 마늘을 똑같이 넣고 생강가루는 마늘의 절반, 설탕을 조금 넣어야 돼요. 짠맛만 넣는 것보다 단맛을 같이 넣어야지 감칠맛이 맞아요. 그리고 소금,
야, 내가 치킨을 먹으면서 왜 살찌지 생각했는데 기름기가 아니라 이런 들어가는 조미료 때문에 살찌는 것 같아.
아니 기름.
아, 기름이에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거는 기름 진짜로. 전체적으로 파우더 묻히고 들어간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요.
오케이.
야, 근데 색깔이 와, 좀 빡세긴 하다.
네.
야, 이거 고추튀김 같다. 사람들이 맛이 궁금하다. 왜냐면 이거는 말차를 아까보다 더 많이 넣었잖아요.
그렇죠. 말차 많이 넣죠. sprinkle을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치즈 그 시즈닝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요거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한 치즈 시즈닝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거, 예.
아, 이걸로, 오.
얘가 생각보다 치즈 맛이 잘 나거든요. 설탕을 좀 넣고 후추도 조금.
칼로리 오늘 먹은 거 한 1000 넘을 것 같은데.
아유, 1,000원 당연히 넘죠.
약간 진짜 밖에서 파는 고추튀김처럼 생겼다. 이거는 생긴 게.
그렇죠. 여러분 이런 느낌?
지금은 그냥 색깔이 너무 많이 넣었는데?
형, 프링글스는 믿음의 프링글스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말차의 맛없음을 이걸로. 와! 와, 이거 색깔이 잠시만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거 찐이야.
어이, 근데 이게 그냥
보여줘. 야, 찐이야, 찐. 와, 색깔은 확실히 나왔습니다, 지금.
대량의 말차가루를 뿌리잖아. 그냥 약간 먹을 때 매콤하면 좀 맛있어요. 이런 걸 좀 뿌려갖고 이제 여기서 한번 간 한번 봅시다. 큰일 났다. 지금 말차 너무 많이 들어갔다.
와.
<laughs> 말차 개 많이 들어갔다. 큰일 났다.
야, 근데 그 가운데서도 프링글스가 선방 오지게 해준다.
<laughs> 그죠?
와, 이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축구로 치잖아?
네.
어떤 축구 못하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 비니시우스 주니어나 음바페 있는 느낌이야.
예, 예. 예.
한 명이 축구 개 잘하는.
아, 한 명만. 한 명만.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오케이.
한 번 더 빡세게 한번 튀겨주고, 바삭해지면 한번 썰어갖고 시즈닝에 묻혀서 바로 갈 거예요.
일단 저는 크림새우는 진짜 10점 만점에 9.4 정도 되거든요. 상당히 높게 줄게요.
아, 진짜요?
예.
오.
솔직히 제가 방송 어제 있었잖아. 김밥 할 뻔했어. 다이어트 한다 해놓고 치토스 연속 3봉 먹어서 얼마 전에 좀 욕 좀 먹었거든요.
아, 오케이, 요런 느낌.
오, 야, 근데 색깔 너무 좋은데? 색깔은?
한번 후라이드 가시죠. 자, 녹차 후라이드는 먹어봐야죠.
아, 그래요? 너무 맛있는데?
맛있죠? 내 염지제 맛있다니까.
아니, 너무 맛있는데? 아. 자, 색이 너무 비오다. 말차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맛있겠다. 뿌링클 초록색 버전. 말차 좋아하는데 이거 빡이네. 저거 먹고 살찌면 빡칠 듯.
말차 치킨입니다, 여러분.
야, 썸네일은 확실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예. 자, 지금 또 저희 내수적인 얘기하면은 차치킨 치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 좀!
어? 아니, 왜? 말차잖아!
와, 이거.
맛있어요?
야, 겁나 맛있다, 이거.
말차 향 좀 괜찮아?
아니, 진짜 존나, 아니, 이거 약간, 아니, 진짜 맛있어. 딱 넣자마자 이게 너무 맛있어. 아, 진짜로.
시즈닝 괜찮죠?
아니, 어때요? 진짜로. 야, 경훈아, 나도 먹어봐.
아, 마이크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와, 진짜 맛있는데?
야, 녹색도 있었구나 그거.
안녕하십니까. 아, 나도 녹색 맞춰 입고 왔어.
센스 좋다.
예.
어떤 맛이냐면 그걸 넣길 잘했어. 살짝 매콤하면서 프링글스 맛도 나는데, 근데 말차 맛이 나거든?
아,
말차 맛이 살짝 들어오는데 이게 들어오자마자 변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살짝 오버해서 말하면 이거 팔아도 될 정도인데?
아, 구라치고.
아니, 먹어봐, 먹어봐. 아니, 진짜 먹어봐.
아니. 난 진짜 냉정해, 알지? 진짜 안 먹어, 그럼.
일단 용이한테 네가 먼저 말을 해.
예, 아.
미안하다고.
형, 근데 미안해. 나 진짜 맛없으면 안 먹잖아, 맞지?
오케이. 너 맛없어 안 먹어.
근데 여러분, 얘는 어느 정도냐면 음식을 하나 시켰는데 거기가 입맛에 안 맞았어요, 얘 입맛에는.
네.
근데 얘 딱 한 입 먹고 아예 안 먹었어요.
생긴 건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네. 너무 야채적이라서.
왜냐면 경훈이 여러분 김치도 6개월 전에 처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예. 예, 야채 요새 도전해가지고 먹고 있어, 근데.
35살인데. 35살에 처음 먹었어.
어?
맞지?
뭔데?
아니, 맞지? 맞다니까? 어?
어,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먹을만하다니까.
이거 뭐지? 아니, 먹으면 한 공부가 아니야. 네가 먹어봐.
저 맛있는데? 뭐야?
아니, 억변이 아니, 억변이면 이거 티가 나잖아.
아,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장난 안 치고.
아, 뭐라 해야 되지? 일단은 식감이 너무 좋고.
이게 그 고추, 말린 고추 부순 거 넣었잖아요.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약간 살짝 매콤한 맛도 있고 좋은데? 이거.
나 이거 팔면 난 사 먹는다, 진짜.
예. 아, 진짜?
나 무조건 사 먹어.
근데 한 13,000원 좀 싸긴 싸야 돼. 요새 18,000원 정도 아니야?
계속 사 먹는 거 말고 이제 아, 치킨 먹고 싶은데 이럴 때.
응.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진짜 맛있다는 거잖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지금까지 먹어본 치킨 중에 냉정한 평가에서 몇 등이에요?
그래도 한 3, 4등?
그 정도야?
난 여러 개 치킨을 먹진 않지만
근데 나도 한 4등 정도는 돼.
난 3, 4등 되는 것 같은데?
나도 1등 막 이 정도는 10에 하고
시중에 파는 치킨처럼 저라면 사 먹을 것 같아요.
오.
10점 만점 몇 점이에요?
거의 9점에서 9.5 정도?
이제 좀 괜찮게.
아이! 왜 그래? 다이어트 해야지.
자, 볶음밥에 집중하겠습니다. 치킨은 너무 정신 팔려서. 와, 이게 또,
자, 이렇게 해서
예, 볶음밥은 뭐 1등이라서.
자, 넣고 계란,
나 버섯 도전할게, 오늘 그러면.
말차가루 좀 넣고, 그리고 이제 간으로 아까 만들었던 시즈닝 넣고 소금.
이 사람들이 지금 피콜로 밥이다, 누렁이 밥이다, 게 내장밥이다.
진짜 비싸다.
와, 와!
오!
용의 실력.
오!
와, 오!
자,
야, 용이 지금 텐션 개 올랐다. 지금 왜냐면 치킨 맛있다 그래가지고.
개멋있다, 개멋있다.
아, 치킨 맛있으니.
색깔이 지금 조금 이상하긴 해, 사실.
되게 볶음밥 느낌 나는데? 맛있어 보이긴 해, 솔직히 말하면 근데.
네.
와, 근데 야, 오늘 미쳤는데 오늘?
네. 아, 맛있어요? 이거 맛있죠?
와, 이거 짬뽕 국물이 많이 생각난다. 와, 지릴 것 같은데 이거.
그럼 녹차 짬뽕 고?
아니면 짜장면 말고 진짜 짬뽕으로 가던가.
녹차. 아, 그래.
말짬.
녹짬 갑시다.
어? 녹짬이 돼?
녹짬 갑시다.
이거는 말차 맛이 세게 나진 않아 솔직하게.
응.
네.
근데 말차 향이 난다, 향.
그렇죠. 이거 약간 그렇게 노려야 돼.
이거는 향이 나네, 향이.
아이, 그만하니까.
아, 왜? 아니, 아, 왜?
내 거야. 많이 먹었잖아,
오늘 요리 텐션 미친 게 저희가 맛있다 해가지고 용형이 중국 음식 챌린지 할 때 내가 맛없다고 해가지고 텐션 떨어질 때 있었거든.
네.
근데 오늘은 다 맛있어가지고.
언제? 우와, 뭐야?
와, 씨.
아.
와! 오!
오.
용형!
물 넣고 끓이는데 여러분 여기에
말차를. 와! 지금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거 확실하다.
아니, 색깔이 왜 이래?
이거 썸네일 확실하겠다. 야, 레전드야. 이거 안 넣어도 돼.
제가 죄송한데 치트키 좀 오늘 많이 쓸게요.
네.
뭐예요, 그거 근데?
치킨 스톡.
네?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을?
옛날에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좀 하천 이런 느낌 그 색깔.
예.
뭐라고? 뭐라고? 새우하고 치킨 이거 점수 한번 매겨보세요.
그러니까 말차 크림새우가 9.4, 그 다음에 말차 볶음밥이 8.7, 그리고 말차 치킨이 9.7.
에?
아, 저는 새우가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9.2, 치킨 9.4, 밥 8.6.
어.
난 솔직히 내 입맛에 다 맞아.
아 8점. 아 진짜?
근데 이거는 나 솔직히 냉정히 말하면 4 정도 나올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이거,
아, 잠깐만, 이거는 근데 야, 이거는
아, 이거 못 먹겠는데?
자, 이거 야, 근데 썸네일은 확실하다. 와, 씨. 와, 잠깐만, 이 비주얼. 아니, 이거 잠깐만. 야, 이거는
그 진짜 짬뽕처럼 칼칼한가요?
아 안 칼칼.
어떤데?
맛있다 맛없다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있는 게 치킨이라 그런 존나 맛있는 거 아니야. 약간 솔직히 한 7, 8점대인데 근데 맛있다 맛없다 맛있어요.
아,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이거는 좀 빡세긴 하네.
어? 나는 맛있는데?
그래? 너 말며 들었다 이제. 아니면 진짜 냉정하게 매니저님 한번
짬뽕 맛이 나고 비주얼만큼 그렇게 맛없어 보이는데 맛없지도 않아요.
10점 만점에.
거의 한 7점, 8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딱 그게 맞아 딱. 근데 맛없는 거 아니야. 막 4점 그건 아니야.
아니, 이게 눈 감고 먹으면 맛있어. 근데 우리가 이거 봐서 그래, 내가 보기엔.
아, 눈 감고 한번 먹어보자 그럼.
눈 감고 먹어봐. 눈 감고 먹으면 맛있어.
아 나 우리 집에 이렇게 녹색인 거 오랜만인 것 같아.
똑같아. 왜냐면 우리가 이거 이미 봤잖아. 이미 머릿속에 있어서 똑같아요. 냉장고 똑같고.
아니야, 그거 알지? 그
면은 사실 크게 뭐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면은 그냥 짬뽕 면이라 중화면이라.
야, 근데 매운이 짬뽕 맛이 어떻게 나지?
짬뽕이니까.
짬뽕 맛이 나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를 보여주면은 팔면 이거 항의 들어오거든요.
말짬뽕. 네.
그래서 손님 혹시 이거 잠깐 안대 좀 쓰실 수 있겠습니까? 이러고 팔면은 사 먹을 만해. 가격 좀 낮추고.
만약에 이게 말짬뽕을 내려면 국물이 안 보이게 해산물 이렇게 쌓아줘야 돼요.
아니면 크로마키로 가리고 하던가.
<laughs>
야, 정답 나왔다. 셀로판지 안경, 색안경을 주자. 그래서 빨간색이 좀 나오게.
아, 그래.
야, 오늘 지립니다, 성공률.
아, 진짜요? 오늘 나쁘지 않죠?
와, 오늘 진짜 더 리스팍이 됐습니다, 오늘. 와, 이거를.
그렇죠.
야, 이걸 살려?
아.
아니, 솔직히 이거 좀 빡셀 줄 알았는데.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저 하면 또 괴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콜라에 말차를 먹으면 어떤 맛일지 마지막으로 하고.
자, 여기 있고요.
자, 말콜, 아니, 왜냐면 궁금하실까봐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또 제가 구라치는지 아닌지 제가 또 확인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야, 잠깐만, 이거. 와, 색깔. 와, 쉣!
말콜 합시다. 네, 말콜. 말콜 합시다. 컵이 없어요. 선생님은 여기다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크발.
아, 저 안 먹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치킨은 진짜 너무 맛있었고요. 그래서 말차가 요즘 유행인데 해서 저희가 리뷰도 좀 하고 간단하게 떡볶이도 먹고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예, 용형 항상 구독해주시고, 이 친구는 예, 유명해져야 돼가지고 조경훈이란 친구의 별명은 썩면입니다.
반갑습니다.
썩은 면상이고, 그래서 많이 또 사랑해주시고 유튜브 제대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감스트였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